안녕하십니까. 뉴욕중앙일보 편집국장 이현상입니다. 한 주간 동안 저희 뉴욕중앙일보 일면에 실린 기사들을 소개해드리는 주간뉴스 브리핑 시간입니다. 먼저 지난 수요일 1월 11일자 신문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 동생 반기상 씨, 그리고 반기상 씨의 아들인 반주현 씨가 뇌물죄로 연방검찰에 기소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경남기업이 베트남에 건설한 72층짜리 빌딩입니다. 랜드마크 72. 이 건물을 매각하는 과정에서 해당 정부 관료에게 뇌물을 주기 위해서 브로커에게 50만 불을 건넸다가 이 브로커가 이 50만 불을 착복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돈 세탁 혐의도 적용이 됐고요. 반주현 씨는 뉴욕에서 뉴저지에서 체포됐다가 보석금을 내고 풀려났고, 반기상 씨는 아직 신병이 확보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브로커도 며칠 후에 체포가 돼서 지금 수감돼서 이제 재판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이제 20일 퇴임하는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지난 10일 정치적 고향인 시카고에서 고별 연설을 한 내용을 저희 사진과 함께 소개해드렸습니다. 국민이 참여할 때 변화가 이뤄진다. 이제 그런 취지로 연설을 했고요. 민주주의는 항상 어려운 것이다. 그리고 많은 일을 달성하는 것은 결국 여러분의 역할이었다. 이제 그런 내용으로 연설을 했습니다. 이제 오바마 대통령 물러나면서 이제 새로 제45대 대통령으로 이제 취임하는 도널드 트럼프. 지난 11일 트럼프 타워에서 대선 승리 후 2달 만에 첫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이제 그날 회견 내용이 이제 지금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오바마 케어에 대해서는 공약한 대로 곧바로 폐지할 것이다. 그리고 해외 이전 공장들이 미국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그리고 그룹 경영권은 두 아들에게 넘기겠다. 이제 그런 내용으로 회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반기문 전 총장 동생 조카 뇌물죄 기소 관련해가지고 11일 날 이제 귀국을 했죠. 반기문 전 총장이 이제 공항에서 간단하게 이제 회견을 했습니다. 국민들께 송구스럽지만 자신은 아는 바가 전혀 없다. 이제 그런 내용으로 회견을 했고요. 바로 이제 귀국길에 올랐습니다. 지금 한국에서 여러 가지 이제 뉴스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금요일자입니다. 1월 13일자. 이 사진은 그 시민참여센터가 주최한 지난 11일부터 13일까지 맨하튼에서 열렸던 그 전미대학생 컨퍼런스, 그 전국 17개 주에서 그 31개 대학 한인학생 50여 명이 참석을 해서 그 자리를 함께한 사진을 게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론김 뉴욕주 하원의원이 그 네일살롱 드라이클리닝 업소 환경 규정 이행할 수 있도록 그 총 5천만 불을 배정하는 소상인 보호 법안을 이제 발의한다는 그런 기사를 소개해드렸고요. 그 오른쪽에는 바로 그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가 그 공교육을 강화하겠다 해서 그 저소득층 AP 시험 응시료 지원하고 방과후 프로그램 2만 개 신설하겠다는 그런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그 이제 연방의회에서 그 불체 청년이 군복무를 할 경우에 그 시민권을 부여하는 법안을 추진한다는 그런 기사가 게재가 됐습니다. 그 지난 토요일자 신문입니다. 이제 14일 그 신문 발행 날짜 기준으로 이제 취임 D-6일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 허니문은 없다는 제목이었는데요. 그 현재 그 지지율보다 그 거부율이 더 높고, 그리고 뭐 장관 후보들도 이제 청문회 나가서 뭐 트럼프 공약과 또 다른 얘기를 하고 있고, 또 공화당 주류하고도 갈등을 빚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지금 불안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이제 모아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 아래에는 이제 13일 그 미주 한인 이민 114주년이었습니다. 그 1903년 그 하와이로 첫 그 이민선이 도착했던 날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114년이 됐는데, 그 맨하탄에서 그 뉴욕 한인회 주최로 미주 한인의 날 기념식 거행된 그런 기사하고 사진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마틴 루터 킹 데이 1월 16일자 신문입니다. 그 사진은 그 트럼프 대통령 취임 앞두고 그 14일 백악관 인근 AME 교회에서 그 이민자 연합 집회가 열렸던 그런 사진입니다. 여기 그 뉴욕의 민권센터 등도 참가를 했고요. 뉴욕 이민자 연맹, 노조, 그다음에 전국 드리머 연맹, 평등한 이민개혁 전국운동 등 많은 단체들이 참가를 해서 그 트럼프 그 대통령 취임 후에 반이민 그런 움직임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그렇게 이제 여러 가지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는 그 유명 코미디언 스티브 하비 NBC 토크쇼 도중에 그 아시안 비하 발언을 해서 물의를 빚었습니다. 그래서 뭐 론김 주하원 의원, 그레이스 맹 연방 하원 의원 등 그 이제 뉴욕 지역의 아시안 정치인들이 이제 항의 서한을 보내서 사과를 촉구를 했는데 며칠 후에 사과를 했습니다. 며칠 후에 사과를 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반기문 전 총장 조카 동생 뇌물 스캔들 주범인 말콤 해리스죠. 말콤 해리스 브로커가 멕시코에서 체포가 돼서 이제 뉴욕으로 송환이 됐다는 그런 기사를 게재를 했습니다. 화요일자 신문에서는 좀 전에 이제 소개를 해드렸던 전미 한인 대학생 컨퍼런스 참가했던 학생들 중에 몇 명을 심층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트럼프 시대를 한인 대학생들이 보는 트럼프 시대라는 이제 제목이었는데요. 이민이나 취업 등에 대해서 이제 우려가 있고 하지만 그래도 이제 정치 사회를 바꾸려면 제 목소리를 내야 한다. 그래서 뭐 특히 또 이 젊은 청년들은 이 한인 사회 세대 간 그런 단절 문제도 이제 지적을 했다고 그렇게 이제 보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인들도 이제 많이 찾는 카리브해 휴양지 멕시코 캔쿤에서 나이트클럽 총격 사건이 나서 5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입장을 거부당한 남성이 무차별 총기를 난사를 했고요. 부상자도 15명. 그래도 뭐 한인 피해자는 없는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이제 오바마 케어 폐지 관련해서 새로운 건보 계획을 지금 수립 중인데 마무리 단계다. 근데 아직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가 되지 않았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오바마 케어를 실제로 이제 어떤 식으로 폐지를 할 것인지, 그리고 이제 그것에 대한 그런 대안으로 이제 어떤 정책을 내놓을 것인지 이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이번 금요일이죠. 트럼프 대통령 취임 후에 이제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이제 뭐 머지않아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저는 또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